안녕하세요. 징기스칸 부동산 중개법인 민승기 대표입니다. 저번 시간에 아파트에 대해서 보셨고 저저번 시간에 이제 빌라에 대해서 보셨는데, 요번 시간에서는 토지도 뭐 종류가 굉장히 많죠. 전, 답, 과수원, 임야, 뭐 하천, 뭐 도로, 뭐 말도 못하게 많은데, 이 토지를 현장 조사를 할 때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일반 그 뭐 아파트나 빌라 같은 물건, 이런 주거용 물건들 같은 경우는 그냥 눈으로 봐도 대략적으로 보이는데, 토지는 뭐 볼 수가 없습니다. 뭐 흙이 내용 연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, 뭐 어디가 경계인지도 불분명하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 토지를 현장 조사를 할 때 어떤 부분, 우리 실전 전문가들은 어떤 부분을 좀 유념을 해서 입찰을 준비를 하는지, 또 현장 조사를 하는지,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요번 시간에 속 시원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요 페이지에 한번 처음 말씀을 드리는데, only, 오직 실전경매 노하우 집중 강의 맞습니다. 제가 이 실전 경매에 관련돼서 저희 그 전문가들이 그동안 해왔던 경매 물건에 대해서 제가 가장 필요한 엑기스만 뽑아서 이제 이 기초 동영상에 올려드리는 거고, 그래도 경매를 처음 접하시는 거나 접하시는 분들이거나 한두 번 경매를 하신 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아, 생각보다 어렵지 않구나라는 거를. 지금 보시면 내용은 굉장히 많을 수는 있지만 실제 경매를 부딪혀 보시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다만 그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점유자를 상대하거나 또 물건 자체에 문제가 있거나 또 권리상의 어떤 하자 부분이 있는지, 이런 부분들은 사실 집중적으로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. 그리고 또 공부도 하셔야 되고. 그렇지만 지금 이 기초 동영상에서 올려드리는 이 내용만 보셔도 웬만한 물건들 경매 입찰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여져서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, 진짜 속 시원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자, 요번 시간에 이제 토지 현장 조사 시 필수적으로 체크 사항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, 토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토지 물건에 관련돼서 한번 보고요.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는지, 그 다음에 토지 시세, 실제 지금 형성된 시세, 거래된 시세들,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, 아무래도 토지는 위치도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래서 이런 위치적인 부분도 곁들여서 한번 쭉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물건 자체, 토지 물건에 관련돼서는 사실은 토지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잖아요. 어떤 뭐 건축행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무언가를 창출을 하려면, 무언가를 하려면 무언가를 공부를 하셔야 돼. 이 토지를 왜 이렇게 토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냐? 우리나라는 결과적으로 토지가 많이 없습니다. 토지가 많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쓸 수 있는 땅이 그 안에서도 몇 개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러 행위 제한들을 하고 있어요. 여러. 보시면 여기 보시면 공법상 지목, 용도, 지역 뭐 쭉쭉쭉쭉 해갖고 여러 가지로 이제 나누고 있는데 이게 뭐냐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좋은 땅일수록 규제가 많어. 안 그렇겠어요? 너도 나도 살려고 하니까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보시고, 그렇다고 너무 규제가 많은 땅은 또 피하셔야 됩니다. 이런 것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, 보시면 토지 이용 계획을 통한 행위 제한 등 관할 지자체의 확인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. 토지 이용 계획 확인하면 띄워보시면 다 나오잖아요. 지목이 뭔지, 또 면적이 어떻게 되는지, 공법상 어떤 제한이 있는지. 그래서 이런 행위 제한들을 글로만 봐서는 몰라요. 그래서 담당 지자체, 이 물건이 관할하고 있는 지자체에다 전화를 해보시면 담당자가 뭐 내방하셔도 되고요. 지금 현재 이 지번상에 어떤 부분이 행위 제한이 있고 이 행위 제한마다마다 어떠한 행위를 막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, 또 이 토지 같은 경우 토지 중에서도 이 전답 과수원, 이 전답 농지 부분이죠. 농지 부분을 취득을 할 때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이 필요합니다. 이 얘기가 뭐냐, 실제 농지로 이용을 할 거냐, 아니면 이게 경매 물건이 농지가 나왔는데 이게 실제 농지가 아니고 현황은 다른 걸로 쓰고 있다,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. 그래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이나 증명이나 또 농업 면적 일정 부분 크게 되면 농업 경영계획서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들도 관할 시구 읍면장에 가셔서 사전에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요. 전화로 체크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, 또 법정지상권, 분묘기지권 이런 것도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, 또 임야나 임야에 특히 묘지가 많죠. 그래서 묘지가 있더라도 사람이 관리하지 않는 무인묘라든지 또 사람이 관리하고 있는 유인묘라든지 아니면 또 관리인 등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셔야지 추후에 이장을 하거나 뭐 개장 공고를 하든지 또 묘지에 대해서 이렇게 합의를 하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전에 분묘가 몇 기 정도 있는지 또 이게 합장으로 되어 있는지 아니면 단일 묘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좀 현장을 가셨을 때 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경매 물건에서 제외된 부속물들이 있습니다. 매각에서 제외된 부속물들이 있는데 뭐 수목이라든지 뭐 조경시설, 뭐 이렇게 멋진 이런 뭐 바위돌이라든지 이런 거, 그리고 뭐 어떤 시설물, 간이 창고라든지 뭐 오두막이라든지 이런 부분, 또 비닐하우스 등이 있는지도 파악을 해 보셔야 되고, 이 토지 같은 경우는 도시계획법상 용도지역과 용도지구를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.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, 토지대장, 지적도 이런 거를 좀 체크를 해 보셔서 실제 도면상의 내용과 현장을 갔을 때 이 그 물건의 일치 여부 등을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지형도도 이 축척도가 한 5만에서 2만 5천 분의 1 정도 지형도를 갖고 가면 개발계획 등이라든지 뭐 인근에 어떤 것이 있는지도 좀 자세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사전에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이게 뭐냐? 토지는 공부할 게 굉장히 많다. 사전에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, 마찬가지로 물건을 가서 확인해 주세요. 단순히 가셔서 그냥 토지만 보고 오는 게 아니라 이 토지 자체가 정방향으로 이쁘게 잘린 토지라든지 또 장방향이라든지 아니면 또 부정형인 토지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삼각형일 수도 있고 뭐 오각형일 수도 있고 또 일자로 긴 토지일 수도 있고 또 맹지일 수도 있고, 또 그 토지까지 가기 위한 진입로가 어떤지 또 출입로가 어떤지 이런 부분 다 체크하셔야 돼. 가셔서 눈으로만 보시지 말고 영상도 찍으시고 사진도 찍으셔야 돼요. 우리 징기스칸 가족분들, 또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회원분들은 하나부터 열 끝까지 다 체크를 하셔야 돼. 다.
그래야 정말 내가 토지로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현장을 가셔서 토지를 보더라도 이게 푹 꺼진 땅일 수도 있습니다. 흙이 도로보다 많이 밑으로 내려간 땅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흙이 많이 메꿀 상황이 있는데 이런 것도 또 추후에 메꿀 수도 있고요. 또 토지 자체의 형질 변경을 통해서 가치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하셔서 임장을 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이렇게 현장을 가셔서 논두렁, 밭두렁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, 그래서 사진 한 번을 겨울철에 한번 올렸는데 <laughs> 어우, 이때 현장 갔을 때 엄청 춥더라고요. 이때 <laughs> 눈이 이렇게 쫙 깔려갖고 뭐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인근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봐서 또 체크할 수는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눈으로 보셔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진을 올려놨고요. 자, 시세 부분. 토지가 사실은 시세가 가늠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또 정확한 시세라는 거가 없기 때문에 부동산 자체가, 그 중에서도 토지는 사실 부르는 사람 마음이죠. 또 사는 사람 마음이기 때문에 요 토지의 시세를 파악을 할 때는 이 농지 시세, 이 농지은행을 가보시면 그 시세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. 거래된 시세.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고, 또 마을 이장님이시나 또 그 지역 부동산을 통해서 시세를 좀 파악을 해보시고, 개별 공시지가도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실거래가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이 토지 자체, 이 토질, 흙이죠, 흙. 이거 자체에 따라서 가격이 또 틀려질 수가 있어요. 이쪽은 또 황토흙이 나오는 거고 저쪽은 또 뭐 어떤 흙이고 뭐 어떻고 저렇고 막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시세에 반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, 개발계획, 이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. 그래서 토지를 그 현장을 가셨을 때 뭐 사전에도 개발계획을 확인을 해 보시고 또 현장에 그 정보를 차압할 수 있어서 현장에 가셔서 이제 뭐 철도 계획이나 고속도로, 신설도로, 경전철, 도로 개통 등 호재가 있는지도 한번 보시고, 정부 기관이 대규모로 개발하거나 예정된 주변의 토지일 경우 이런 거는 굉장히 추후에 지가 상승이 예상이 되겠죠. 지금 뭐 제주도 같은 경우도 이미 예견된 중국인들이 계속 매입한다, 매입한다, 또 제2 공항이 들어선다, 들어선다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, 실제 행동하시는 분들이 있고 가만히 지켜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아무래도 부동산은 정보에 따라 가격이 많이 틀려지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을 꼼꼼히 사전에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, 이 도시 기본계획, 말 그대로 도시 기본계획에 따라서 어느 지역에 집중적으로 향후 장기적으로 10년 동안 20년 동안 장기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도시 기본계획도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 토지 이용 계획을 보시면 상단에 어떤 지역에 속해 있는지 또 어떤 공법상 제한이 있는지 하단에 쭉 나와 있고요. 또 축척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통해서 도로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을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렇게 올렸고요. 잠시 쉬었다가 조금 뒤에 뵙겠습니다.